최근 시장에서 비트코인 강력한 상승세에 따라서 해당 상승 한 시간 만에 칠백억에 달하는 상당한 규모의 숏포지션 물량이 순식간에 증발한 것으로 분석 발표가 됐습니다. 현재 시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가지고 거시경제상으로도 앞으로 대세 상승장이 예상이 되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청개구리처럼 오히려 시장 하락에다가 베팅을 했던 현명하지 못한 투자자분들이 막대한 손실을 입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가 항상 영상에서 강조드리는 것처럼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현물 투자 매매 위주로 진행을 하시게 되는 경우, 이렇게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서 갑자기 내 투자금 전액이 증발해버리는 청산에 대한 걱정 자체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설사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 물타기 매수 통해서 빠져나오시는 방법까지도 미리미리 구상해서 들어가시도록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상승세가 시작된 현재 시점에서 현물 투자로서 꾸준하게 매수하시면서 수익을 내 가셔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간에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 그리고 현재 시점 시장에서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코인 시장 내부 이슈와 더불어 가지고 거시경제 상황까지 종합적으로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렇게 시장이 상승하면서 강력한 상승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손해를 보고 있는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으시다라는 겁니다. 섣부르게 고점에서 추격 매수가 들어갔다거나 아니면 선물 투자로서 고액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말도 안 되는 숏에다가 베팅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한 시간 만에 칠백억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순식간에 증발을 할 정도로 은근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상승장에서 오히려 상당히 큰 손실을 보고 계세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현물 매매로서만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고, 현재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상승세가 시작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해당 상승 추세가 쉽게 꺾일 수가 없는 상황에서 기본적인 시장 상황에 맞는 투자 방법 그리고 올바른 대응 전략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미국 연준 측에서는요, 금리 인상에 대한 종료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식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종료 선언까지도 나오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실제로 해당 선언이 나오게 되는 경우는 투자 시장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도 이미 비트코인 기준 올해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옵션 시장에서도 대규모 거래가 빠르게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 기관, 고래, 개인 자금들까지 앞다퉈서 강력한 매수 중에 있기 때문에 이번 십이월 같은 경우는 산타 랠리로서의 강력한 상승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전망 또한 추가적인 폭등장까지도 예견이 될 만큼 현재 시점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세계 자산 시가총액 십 위를 회복을 하면서 현재 칠천팔백육십삼억 달러까지도 돌파가 나온 상황인데요. 실제로 최근 강력한 상승 랠리를 촉발시킨 것이 미국 연준 의장 파월 측에서 필요 이상으로 경제를 둔화시킬 위험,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만큼의 금리를 충분히 높이지 않을 위험 상황에서 균형이 잡혔다라는 언급을 남기면서 새로운 낙관론에 현재 불이 지펴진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 숫자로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파월 의장 발언 직후에 미국 국채 수익률이 단기간에 하락을 하면서 달러 약세로 인해 가지고 이에 따라서 투자시장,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코인 시장까지도 강세장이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 이번 주 역시 마찬가지로 본격적인 강세장이 펼쳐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거시경제 지표상으로 봤을 때 십이월 육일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미국 노동부 졸츠 보고서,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변화 발표 포함해가지고 십이월 칠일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는 농업 고용지수 포함해서 실업률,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까지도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가지 고용지표 그리고 경기 지표들 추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코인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세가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이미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오천이백만 원 상단 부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올해 안에 육천만 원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는 경우 나머지 개별 알트코인들 역시 마찬가지로 강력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지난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스택스 같은 경우는 구백사십삼 원에서의 매수 타점을 제시를 해드렸고, 현재 시점 천백육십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단기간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강력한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수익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종목은 비트코인 에스브이라는 종목인데요. 비에스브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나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강력한 상승세를 기록 중에 있기 때문에 해당 비트코인을 추종하고 있는 현재 차트로서 기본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전고점 돌파하면서 강력하게 상승하는 경우 최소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가량의 예상 수익률이 발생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에스브이라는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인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 멘탈적인 부분에 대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핵심과 엑기스 내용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상승폭으로서 오천오백만 원에 대한 라인 돌파 직전에 있는 모습인데요. 불과 삼에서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알트코인이 따라오는 가상화폐의 시작이 같이 움직여주는 추세의 시장이었는데, 하지만 최근에 가상화폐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연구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비트코인 따로 알트코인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런 시장에 대한 성향과 성격을 정확히 파악하고 나서 비중 조절이라는 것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거, 장기 투자는 비트코인입니다. 부분들이 리플이나 도지, 이더리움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게 아니라 요즘 장기 투자는요, 무조건적으로 비트코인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파는 사람도 없고 매수하는 사람도 없을 정도로 장기 투자의 성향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요. 제가 여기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강조를 드린다라고 해가지고 리플이나 도지코인 같은 개별 시가총액이 높은 alt 종목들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리플과 도지코인의 성향을 이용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 나가시면서 장기 투자는 비트코인으로 하시되 나머지 시가총액이 높은 alt라든지 시가총액이 적은 alt라든지 이런 개별적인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구성할 줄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장투로 계획을 하시고 나머지 자금에서는 알트코인을 통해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알트코인은요, 리플, 도지 모든 코인들 포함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나오는 수익들로서 비트코인을 매수하시면서 점점 수익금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다 보니까 당연히 장기 투자금 어떻게 돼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기본적으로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 가이드라인을 반드시 계획을 잡고 하셔야 되는 거고, 그냥 내 투자금이 천만 원이고 이거 올라갔었으니까 또 올라가겠지, 뭐 오백만 원 매수하고 나서 목표가 라인도 잡지 않으시고 그냥 무지성으로 장기 투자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수익이 나와도 팔지를 않으니까 나중에 하락했을 때 심리적으로 무너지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내 일상생활조차도 무너지게 돼버리면서 상당히 좋지 않은 악순환 굴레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코인 투자는 말 그대로 투자입니다. 내 본업이 아니라 그냥 투자예요. 주식을 하셨던 분들은 그나마 주식 계좌를 자주 안 들여다보는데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심각할 정도로 너무 많이 하루에 업비트에 대해서 접속을 하시고 부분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내가 사서 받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침에 눈 떠서 한번, 출근길에 한번, 점심시간, 점심 식사 가는 길에 한번, 또 식사하고 나서도 한번 너무나 심하게 볼 정도로 코인 투자에 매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차트를 보시고 내 매도 금액을 설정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면 정말 편해집니다. 단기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터치할 수 있는 구간에 미리 매도 설정을 걸어 놓으시게 되면은 일을 하고 약속 중에 쳐다볼 일이 없겠죠. 오히려 핸드폰으로 알람이 옵니다. 상단에 업비트 알람이 뜨면서 매도 체결 나오면은 그때부터는 내가 신경 안 쓰는 와중에 그냥 돈이 알아서 돈을 버는 수익 실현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종목에 오백만 원만 들고 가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으로 한 종목에서 두 종목만 수익 나와도 그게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돈이에요. 이거 절대로 작은 돈 아닙니다. 이렇게 이십오만 원 수익 실현으로 한 달에 십오 개에서 이십 개 정도만 수익을 내셔도 한 달 기준 삼백오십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 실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같은 시장에서 한 종목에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노리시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서 단타로서 짧게 수익 실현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서 한 달 기준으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만드는 시장입니다. 이게 어려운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미 고점에서 추격 매수 종목에다가 몰빵 투자를 해버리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잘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돼요? 한 번 물리면은 그냥 끝이죠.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요, 알트코인 올라가는 상승하는 것만 쳐다봐야 되고, 정작 내가 물린 종목은 올라가지 않다 보니까 내 거는 언제까지 조급함 조바심만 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팔고 나면 올라가고, 그렇다 보니까 멘탈까지 또 털려버리고, 이런 기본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고요. 길 가다가 업비트 들여다보고 있고 너도 나도 코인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중에 진짜로 코인 시장이 고점이 오게 되는 경우에는요, 내가 길을 가다가도 모든 사람들이 업비트 들여다보고 있고 너도 나도 코인 얘기하면서 대출받고 코인에 미쳐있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지면은 이때부터는 고점으로 다가오는 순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낮은 구간에서 시작을 해서 고점이 오기 전에 최대한 수익 실현해서 불려놓고 다시 한번 오게 되는 코인 조정장 하락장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상승장이라고 해서 미친듯이 직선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사진처럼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것이 시장이고, 그 부분들이 눌렸을 때는 단기적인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을 하겠지만 멘탈 관리를 못해가지고 올라갔을 때 사서 내려갔을 때 팔고, 파니까 올라가고 또 올라갔을 때 사가지고 내려갔을 때 팔고 또 파니까 올라가고, 이렇게 반복을 하시게 되면은 절대적으로 상승장에서 수익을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하락장이라고 하더라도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직적으로 하강하는 모습은 없습니다. 내려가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이 반드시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하락하면서 단기 반등, 또 하락하면서 단기 반등을 반복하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물타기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생기고, 하락장에서는 말 그대로 본전까지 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반드시 물타기 매수를 통해서 단기 반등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비중 조절, 현금 비중 보유하신 분들이 이렇게 하락장에서 단기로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드시 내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건강한 투자를 하는 습관을 무조건적으로 들여놓으셔야 됩니다. 리플만 놓고 봐더라도 천 원까지 올라가니까 뭐 이제 출발한다, 이제 사야지. 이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 들어가신 분들, 그리고 물려가지고 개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남들이 다 들어가는 고점 추격 매수 자리야말로 그때가 매도 타점이고요. 현명하게 수익 실현을 하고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셔야지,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입니다. 근거 없는 뇌동매매는 반드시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 충동적으로 매매했다가 내 피 같은 계좌가 마이너스가 되게 된다면 차라리 이렇게 마이너스 손실 볼 돈으로 내 가족, 내 소중한 사람들, 지인, 친구, 친척분들 선물이라도 사주시고 맛있는 음식, 옷이라도 사주세요.
가끔 가다가 실력을 보여주겠다니 뭐 평생 무료니 뭐 이런 식으로 말로 현혹한 이후에 결국에 방에 입장해 보면은 등락률 순위 꼭대기에 있는 거 매수가만 추천해주고 자율매도 뭐 알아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서 익절하셔라 뭐 이렇게 며칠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뭐 선물거래, 해외거래소, 사설거래소 이런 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곳 데려가가지고 청산당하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몇 분 만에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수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 사진들 막 올라오고 하면서 선물에 대해서 없던 마음이 생기면서 나도 해볼까? 이런 위험한 생각이 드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요. 무조건적으로 현재 시장에서 현명하게 생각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단 몇 분 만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게 반대로 생각했을 때 몇 분 만에 오십 퍼센트 손실도 날 수 있다라는 그만큼 변동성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대로 몇 분 만에 내 계좌가 영원이 되면서 청산을 당할 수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투자하는 모든 분들이 백 퍼센트 적중하면서 신이라면은 너도 나도 부자 됐겠죠. 나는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 나는 투자로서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마인드로서 정신무장하면서 들어가셔봤자 백 퍼센트 적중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홉 번 수익 봐도 한 번 손실나면 선물 투자는 어떻게 돼요? 청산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선물 투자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모든 투자는요, 수익에 대해서 많이 보고자 하는 노력이 아니라 수-, 내 계좌가 손실나지 않도록 방어할 줄 아시는 분들, 내 돈을 지킬 줄 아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수익 보고 나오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로만 안전하게 비중 조절, 원칙 매매, 욕심과 조급함 내려놓으시고 상승장에선 단타로서 수익 내면서 조정장에서는 추가 매수 통해서 물타기 매수로 빠져나오셔라. 결국에는 수익 실현시켜드리면서 지난 에프티엑스 파산 사태 당시에도 물타기 매수 통해서 수익 보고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종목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비중 조절이나 원칙 매매, 그리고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여러가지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속보들 전부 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뭐 커뮤니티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보시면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시장에 대한 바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면서 버튼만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